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요셉입니다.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신가요? 그러나 형들은 너무나 놀랐기 때문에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리 가까이 오세요. 그러자 형들이 요셉에게 가까이 갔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러분의 동생 요셉입니다. 형님들이 이집트에 노예로 팔았던 바로 그 요셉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염려하지 마세요. 저를 이곳에 판 일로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형님들보다 먼저 이곳으로 보내셔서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게 하신 것이니까요. 벌써 이 년 동안 땅에서는 식물이 자라지 않고 있어요. 더구나 앞으로도 오 년 동안은 심지도 못하고 거두지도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손이 살아남도록 하려고 저를 먼저 이곳에 보내신 것이에요. 그러니 저를 이곳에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집트 왕의 가장 높은 신하로 만드셨습니다. 왕궁의 모든 일을 제가 맡고 있답니다. 저는 모든 이집트 땅의 주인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 많이 보죠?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가장 수난을 많이 당하는 캐릭터가 있어요. 누군지 아십니까? 그들은 바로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여기서 답이 나왔는데 주인공들입니다. 네, 주인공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기구한 운명을 타고났어요. 기구한 운명 타고났고요. 억까스러운 과거 스토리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부모나 혹은 사랑하는 사람 둘 중에 하나는 꼭 잃었습니다. 그리고 가슴 아픈 시련을 당했다든지 어디 아픈 곳이 꼭 한 군데 있어요. 그리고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도 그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들이 주인공을 항상 괴롭힙니다. 그래서 계속 싸워야 할 때도 있고 쫓겨야 할 때도 있죠. 주인공이라면 굉장히 긍정적이고 부, 어, 몰라 되게 밝은 이미지가 있지만 실상 주인공이 등장하는 영화들을 보면 그 과정이 그렇게 어, 따뜻하진 않아요. 행복하진 않죠. 어, 사실 주인공의 입장에서 영화를 보면 어떤 정해진 결론은 있지만 그 결론을 가기까지 억까스러움의 연속이요, 억울함의 연속이요, 답답함의 연속이요, 고구마의 연속입니다. 어떻게 보면 과정 가운데에 제일 안타까운 사람이 누구냐? 바로 주인공이죠. 근데 그런 고구마 같은 상황의 연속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드라마나 영화를 볼까요? 왜 볼까요? 다른 것 없죠. 결국엔 주인공이 어떻게 이 상황을 극복하고 해결해 나갈 것인가를 보고 싶기 때문 아닙니까?
결국 주인공이 이기긴 할 텐데, 자, 어떻게 이길 것인가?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어떻게 반전을 이룰 것인가? 어떻게 이길 것인가를 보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주인공이 결국 이길 걸 알면서도 드라마를 봅니다. 대부분 그렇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이유는, 그리고 그걸 보면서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는 원동력은 주인공은 죽지 않는다. Never die. 이 변하지 않는 진리를 우리가 든든하게 믿고 있기 때문이죠. 일단 주인공이다라고 정해지면, 주인공으로 불리면 그가 어떤 과거를 가지고 있던, 어떤 슬픔을 가지고 있던, 현재 어떤 고통과 어떤 고난과 어떤 억까를 지니고 있든 관계없이 그의 과거가, 그의 슬픔이, 그의 시련이 그의 주인공됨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 주인공을 상하게 할 수 있어요. 주인공을 아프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주인공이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파괴할 수는 없어요. 어두운 과거나 현재의 고난이나 아픔 등은 결국엔 주인공의 주인공됨에게 파괴될 뿐입니다. 오늘은 인생이라는 영화의 주인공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알다시피 드라마나 영화의 주인공은 언제나 한 사람입니다. 아쉽지만 모두가 주인공은 아니죠. 조연도 있고요, 악역도 있습니다. 냉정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혹시 조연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인물들은 여러분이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정확하게 얘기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누구냐에 따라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줄 거예요. 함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여러분들이 교회 학교를 다녔다면 적어도 열 번, 스무 번은 들었을 이야기입니다. 요셉에 대한 이야기죠. 특히 오늘 이 장면, 아, 스무 번까지는 아니에요? 오케이, 미안합니다. 오늘 이 장면은 요셉이 노예로 팔려간 지 이십이 년 만에 원수와도 같은 형들을 만났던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창세기에 읽다 보면, 읽는지 모르겠지만 읽다 보면 요셉의 이야기는 술술 넘어갑니다. 그쵸? 아, 그치. 결국엔 총리가 되겠지. 결국엔 승리하겠지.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술술 넘어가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자고요. 내가 지금 요셉이야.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그가 경험했던 환경들, 그가 경험했던 슬픔들, 그가 경험했던 이야기들이 술술 넘어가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이 요셉이었다면 그 이야기들 그냥 아, 오케이, 난 그러면서 총리가 될 거야 하고 넘겼을 이야기예요? 우리야 그가 주인공인 걸 알기에 그걸 술술 넘어서 이야기 듣지만 그의 입장에선 아니라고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통과 고난의 연속이 사실은 요셉의 이야기의 핵심이었다고요. 그의 시작을 생각해 보세요. 기구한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어떤 집안이에요? 태어나 보니 엄마가 몇 명? 네 명. 태어나 보니 엄마가 네 명이에요. 누군가 이야기한 적 있어요. 제가 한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엄마를 사랑하거든요. 모두에게 엄마가 한 명인 이유는 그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이라 라고 얘기했어요.
더 많으면 힘들다고. 엄마가 많으면 그만큼 잔소리도 많아지고 신경 써야 할 것도 많아지고 채워야 될 기대도 많아지기에 아무튼 엄마는 한 명이면 족하다라고 저는 아니지만 누군가 얘기를 했어요. 어, 근데 요셉은 태어나 보니까 엄마가 몇 명이에요? 네 명입니다. 태어나 보니까 인생 퀘스트의 난이도가 극헬로 시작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가 선택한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의 인생의 퀘스트의 난이도가 극헬인 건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태어났는데 거의 막내예요. 근데 그냥 막내도 아니고 집에 형이 열 명이야. <laughs> 형이 열 명이야. 막내라고 쓰고 하층민이라고 읽죠. 막내들 손 들어보십시오. 네. 막내란 이유로 얼마나 형 누나들에게 고초를 당했습니까? 그게 요셉이라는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네, 시작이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지만 예상했던 하층민은 아니었어요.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하층민은 아니었어요. 시준아? 하층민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아빠가 유난히 요셉을 사랑해. 아빠가 유난히 요셉을 좋아해요. 그래서 좋은 거 많이 먹여요. 좋은 거 많이 입힙니다. 당시 문화 속에서 후계자만이 입을 수 있었던 색채 옷도 열한 번째였던 요셉에게 입힙니다. 그러나 난이도 극상의 퀘스트는 언제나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죠. 다행인 줄 알았던 아버지의 사랑이 사실은 불행의 연결고리였습니다. 아버지의 피, 삐뚤어진 사랑 때문에 나머지 형들의 질투와 미움을 한 번에 받게 된 거죠. 물론 그 삐뚤어진 사랑을 요셉이 원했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이 요셉이 태어날 때부터 고치기 힘든 병을 안고 태어납니다. 그럼 처음 들어봤죠? 요셉이 병이 있었다라는 거. 이미 형들의 미움을 받으며 자라는 것도 너무너무 힘든데 병이라니. 요셉에게는 눈치 없는 병이 있었어요. 눈치 없는 병이. 이거 아주 심각한 병이에요. 이거 걸리면 약도 없어요. 요셉 보십시오. 최악의 퀘스트로 인생을 시작했는데 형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하, 내가 꿈을 꿨는데요. 아이 글쎄 나는 왕이 될 상이고 형들은 나에게 절을 한대요. 히히. 아, 엄마 아빠도 예외는 없어요. 히히. 다 저에게 절을 한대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까진 괜찮아. 여기까진 괜찮아. 어쨌든 눈치 없어서 주변 사람들은 힘들지 모르지만 지는 행복하잖아. 히히거리면서. 근데 결국 그 아버지의 삐뚤어진 사랑과 눈치 없는 병이 콜라보를 이룹니다. 그래서 형들에게 분노라고 하는 다이, 다이너마이트에 불을 지피죠. 그리고 심지를 따라 내려간 불꽃은 참고 참고 참다가 치, 결국에는 빵! 감당할 수 없는 폭발을 일으키죠. 뭐예요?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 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형들의 마음이 그대로 고스란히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 애를 죽여서 그 시체를 웅덩이에 던져 넣자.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들짐승이 저 아이를 죽였다고 말하자. 그가 꾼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나 보자.
형들이 눈에 가시 같은 요셉을 정말 죽이려 했습니다. 그 구덩이에 빠진 요셉 무슨 생각했을까요? 형들이 옆에서 수근수근 거리지 않았겠어요? 저거 저럴 줄 알았다. 저거 죽어 마땅하다. 이런 얘기 듣지 않았겠어요? 자기 몰랐는데 눈치가 없어서 형들 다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옷은 발개벗긴 채로 구덩이에 빠져 있습니다. 구덩이에 빠져 있는 요셉 무슨 생각했을까요? 아무리 눈치가 없어서는 이런 얘기 했을까요? 괜찮아. 나 창세기 요셉이야. 나 주인공이야. 나 안 죽어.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독자들이요, 걱정 마세요. 저 안 죽어요. 주인공 is never die. 요셉이 이런 생각했겠냐고요? 아니죠. 전혀 아니에요. 창세기 사십이 장에 보면 요셉 형들이 그때의 장면을 회상하며 했던 말들이 있어요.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 우리는 동생이 고통을 당하면서 우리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을 보면서도 동생의 말을 듣지 않았다라고 형들이 회상해요. 요셉이 울부짖었어요. 그 구덩이에서 살려달라고, 나 죽을 것 같다고, 도와달라고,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거냐고, 형들 나 좀 살려달라고 그가 구덩이에서 울부짖었다고요. 그는 몰랐어요, 이렇게 될지요. 그러나 형들은 냉정했고 죽이진 않았지만 차라리 죽는 게 나을지 모르는 삶으로 그를 던져버립니다. 가장 이쁨 받던 막내 아들에서 이집트의 천하디 천한 노예로 전락해버리죠. 그리고 그때부터 요셉의 인생은 정말 더럽게 꼬이기 시작합니다. 형들은 자신이 죽인 것도, 형들이 이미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것도 심하게 꼬인 건데 더 꼬여요. 억까란 단어에 의인화가 있다면 누구죠? 요셉이에요. 요셉이 이집트로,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간 집은 보디발이라고 하는 경호대장의 집입니다. 거기에 팔려가요. 엄청 높은 계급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이 보디발의 집을 생각할 때마다 이런 생각해요. 와, 집 얼마나 컸을까? 와, 청소 장난 아니겠다. 와, 설거지 진짜 몇 개냐? 와, 화장실 몇 개임? 와, 평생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혀봤을 요셉에게 갑자기 펼쳐진 집안일 지옥. 근데 사실은 이 집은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챗지피티로, 챗지피티로 만든 거예요. 챗지피티로. 자, 봐봐. 근데 이 집은 그게 문제가 아니라 누가 문제냐면 이 집 안주인, 이 보디발 집에 서식하는 이상한 아줌마, 이분이 문제예요. 이분이 갑자기 나타나서 요셉을 유혹합니다. 그리고 웬 아주머님이 치근덕거리게 찾아와서 요셉에게 얘기해요. 요셉에게 그를 유혹하려고 자꾸 치근덕 치근덕거리죠. 이건 요셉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똑같은 반응을 보였을 거예요. 아줌마, 아, 왜 이러세요? 아줌마 징그러워요. 이러지 마세요. 이렇게 했겠죠? 당연하죠. 더군다나 성경은 기록해요. 요셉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 이 이상한 아줌마였다고요. 그래서 당연하게 그는 반응했어요. 아버, 아줌마 이러지 마세요. 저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근데 당연하게 반응했을 뿐인데 억까가 시작돼요. 거절당한 아줌마가 창피했는지 갑자기 요셉에게 모든 걸 뒤집어 씌웁니다. 자기가 유혹한 게 아니라 제가 그랬다는 거예요.
당연히 종의 말보다 집주인의 말을 더 믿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셉은 억울하게 파렴치한으로 몰려서 갑자기 감옥에 갇힙니다. 이 억까가, 이런 억까가 어딨어요? 나 거절했는데, 나 거부했는데, 믿음 지켰는데 그 결과가 감옥이었다고요. 감옥도 그만 그냥 감옥이 아니에요. 성경에 보니까 정치범을 수용하는 감옥이래요. 왕을 시해하려 했던 최악의 죄수들만 모이는 감옥입니다. 저지른 적도 없는 죄 때문에 최악의 감옥에 갇혔어요. 억울하게 노예가 된 것도 너무 열받는데 죄수가 됐다고요. 감옥방에 누워서 요셉 무슨 생각했을까요? 주변에는 막 이런 거 있지 않겠어요? 막 에이, 너 이쁜이가 들어왔네 막 이런 거. 감옥, 그 감옥 장면 있잖아. 막 여기 막 문신 있고 막 이래짐이 막 문신 있고 누구는 막 옆에서 막 두드려 맞아 막 두드려 맞고 그런 상황에서 요셉이 무슨 꿈을 꿨을까요? 아, 괜찮아, 내 인생 괜찮아. 감옥이지만 일보 전진을 위한 이보 후퇴? <laughs> 그 나는 나는 풀려날 거야. 왜냐면 왜냐면 난 니들이 읽고 있는 요셉, 창세기의 주인공 요셉이니까. 이랬을까요? 절대 아니죠. 억울하지 않았을까요? 절망스럽지 않았을까요? 막막하지 않았을까요? 너무나 억울하고 답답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렇게 억울하게 노예로 보낸 지, 또 죄수로 보낸 지, 그렇게 보낸 세월만 이십 년입니다. 이십 년을 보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오늘 살펴본 이야기뿐만 아니라 다른 억까 이야기도 많지만 어쨌든 요셉의 인생 주인공답습니까? 요셉은 그 억까와 절망의 상황에서 자신이 주인공임을 잃지 않았을까요? 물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가 주인공임을 잃었다는 성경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가 힘들어했다거나 그가 슬퍼했다라는 이야기는 사실 문자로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가 그 억까와 억울함의 연속적인 인생 안에서 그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라봤다라는 기록도 없어요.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아무 문제 없고 행복하고 평안한 시간을 보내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남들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왜 내 인생만 꼬이는 것 같지? 왜 나는 이렇게 부족한 게 많지? 우리 가정은 왜 이러지? 남들 다 화목한 것 같은데 왜 남들 잠을 다 잘 자는데 나만 잠을 못 자지? 왜 이렇게 불안하지? 왜 나는 이렇게 아프지? 내 관계는 왜 이러지? 내 친구는 어디 갔지? 하는 의문과 억울함과 막막함 속에 하루를 보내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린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이런 요셉처럼 억까당하는 것 같은 시간을 보낼 때가 찾아와요. 목사님도 왜 나한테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지? 왜 하필 나지? 너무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을 헤쳐나간 적도 있어요. 물론 지금도 거기로부터 자유하지 않아요.
누구나 그런 일들은 찾아온다고요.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환경 속에서 아마 누구라도 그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누구도 그 상황에서 괜찮아, 난 주인공이야, 난 곧 승리할 거야, 극복할 거야 생각할 수 있는 사람 없을 거라고요. 애초에 그런 상황 속에서 자기 자신을 결국에는 승리하게 될 이야기의 주인공이라고 여긴 사람은 없다고요. 요셉의 기록에서도 그가 고난과 억까와 억울함 속에서 그가 승리를 바라보고 싱글벙글했다라는 이야기는 없어요. 누가 그럴 수 있겠냐고요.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그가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봤더라라는 기록은 없지만 그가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이 억까당한 상황 속에서 그것들을 극복해내는 시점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에요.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자, 준비 시작. 내가 여러분의 동생 요셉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염려하지 마세요. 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노예와 죄인의 시간을 지나 이십이 년을 지나 결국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눈앞에 굶주림에 못 이겨 나온 형들을 그가 만나게 됩니다. 저 같으면 내가 총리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 억울함과 분노는 사라지지 않았을 것 같아요. 총리가 되었든 말든 관계없이 만약 내 앞에 내 인생을 가장 비참하게 만들었던, 이십 년이나 낭비하게 만들었던 그 사람이 등장한다면 곧바로 분노가 치밀어 올랐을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총리라도 그 순간 내가 제일 억울한 사람이고 제일 상처받은 사람이고 가장 힘든 인생을 살아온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요셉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형님들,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나를 죽이려 한 일로 걱정하지 마세요. 나를 판 일로 죄책감 갖지 마십시오. 저 괜찮아요. 그가 걸어온 이십 년의 억울함과 비참함은 지금 그의 말 속에 담아, 담겨있지 않습니다. 진짜 주인공처럼 그에게 찾아온 고난과 억울함과 비참함을 극복해낸 것처럼 보입니다. 그가 총리가 됐, 됐기 때문에 그랬, 그랬던 걸까요? 그가 비참한 인생에서 성공적인 인생이 나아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걸까요? 아니죠. 절대 아닐 거예요. 총리가 됐다 하더라도 그가 받은 상처와 그가 받은 아픔들 해결될 수 없어요. 그게 뭐라고요? 만약 그랬다면 여러분 사울왕 기억해 보세요. 다윗을 죽이려 했던 사울왕 아시죠? 그는 왕이었어요. 인생에서 이룰 수 있는 가장 꼭대기에 있었다고요. 근데 그 가지고 있었던 부정적인 생각, 패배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왕이 됐다 하더라도 그것을 이기지 못했다고요. 인생이 잘 풀린다고 해서, 인생이 내가 바란 대로 갔다고 해서 내가 받았던 억까, 상처, 아픔들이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극복하는 거 아니에요. 요셉도 마찬가지일 거라고요. 요셉의 인생이 잘 풀렸다고 해서 그가 극복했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가 어떻게 그것을 극복했는가? 그가 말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요. 형들이 나를 죽이려 한 것, 형들이 나를 노예로 판 것, 그래서 내가 감옥에 갇히게 된 것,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억울한 일 당한 것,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내가 받은 어려움들은 나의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끝을 향한 과정이었습니다. 나를 통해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었어요. 요셉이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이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딱 한 가지예요. 그 억가의 연속인 인생 속에서, 그 절망과 비참함의 연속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발견한 거예요. 뭘 발견했냐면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발견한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먼지처럼 쌓였던 사실관계, 책임, 죄책감, 상처, 억울함들을 다 털어내고 그 먼지 같은 것 아래에 감추어져 있었던 보석 같은 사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그가 그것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에, 그 먼지를 치워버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됐을 때에 요셉은 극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 죄수가 끝이 아니었구나. 아, 노예가 끝이 아니었구나. 감옥의 끝이 아니었구나. 형들에게 받은 게 내 인생의 끝이 아니었구나. 이를 통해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었던 거구나. 나는 하나님이 쓰신 이야기 시나리오 속의 주인공이었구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게 됐을 때에 요셉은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드림틴즈 친구들, 요셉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흠없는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셨습니다. 또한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바라시고 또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무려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이건 아멘 해야 돼요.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지금도 계시며 언제 어디서나 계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자녀로 하나님이 우리를 캐스팅하셨다고요. 우리를 그 주인공으로 부르셨습니다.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캐스팅되어 있었어요. 주인공으로 이미 부르심 받은 존재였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최고의 개런티도 이미 지급하셨어요. 이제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주인공의 자리에서 끌어내릴 수 없습니다. 우리 아까 말했잖아요. 일단 주인공으로 불리면 그가 어떤 과거를 가지고 있든 어떤 슬픔을 가지고 있든 현재 어떤 고통과 고난을 당하든 그 모든 시련과 아픔들이 그가 주인공 됨을 파괴할 수 없다고요. 주인공을 상하게 날 수 있죠. 아프게 날 수 있죠. 하지만 결국 주인공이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파괴할 수 없다고요. 어두운 과거나 현재의 고난이나 아픔 등이 결국엔 주인공에게 파괴될 뿐이라고요. 여러분은 이미 주인공으로 부름 받았습니다.
요셉은 자기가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자마자 과거의 자기의 억울함과 비참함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었습니다. 현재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겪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를 주인공으로 만드는 것 아니에요. 나는 나를 주인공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주인공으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을 주인공으로 캐스팅하셨어요. 물론 내가 부름받았다는 것을 알았다고 해서 앞으로 아픔이 없을 거란 뜻은 아니에요. 억울한 일이 안 찾아올 것이다라는 뜻도 아닙니다. 평생 웃으며 행복할 거다라는 뜻도 아니에요. 모든 주인공에게는 또 반드시 위기가 찾아오죠. 요셉과 같은 상황이 찾아올 겁니다. 그러나 이제 이전과는 다르게 내가 주인공임을 안다면 결코 그것이 나의 끝이 아님도 알게 될 겁니다. 내가 주인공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얻게 되는 축복이 그거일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요셉이 구덩이에서 아 괜찮아, 나 창세기 주인공이야 라고 얘기했던 거. 감옥에서 아 괜찮아, 창세기 후반부의 주인공은 내 이야기야, 내 얘기가 제일 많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던 거 원래는 못해요. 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이야기의 주인공이라는 걸 알면 여러분은 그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어떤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이전과는 다르게 반응할 수 있는 축복인 것이죠. 현재의 억가에 결코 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순간순간이 부름받은 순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고난이, 지금의 고통이 여러분의 인생이란 영화의 끝이 아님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찾아올 억가와 모든 슬픈 상황들이 결코 여러분의 주인공됨을 해치지 않게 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주인공은 네버 다이. 주인공은 네버 다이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순간순간을 당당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할 얘기가 많은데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이 당당하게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하나님께서 캐스팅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개런티를 지급함으로 여러분의 주인공으로 캐스팅하신 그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틴즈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